서로서로 동역자가 돼주고 서로서로 신앙을 붙들어주는 존재가 돼야 되는 겁니다. 걸림돌이 되면 안 되죠. 서로를 위한 서로가 디딤돌이 돼줘야 되지 걸림돌이 되면 안 돼요. 그래서 교회에서 거치는 자가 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. 어떤 사람이 거치죠? 어렵지 않아요. 길 가다가 어떤 돌뿌리에 주로 걸려 자빠지죠? 튀어난 돌이 돌뿌리라 그러죠. 땅 속에 들어가 있는 돌에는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. 돌이 튀어나와 있으면 거기 걸려 자빠지는 겁니다. 교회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사람이 자기를 드러내는 순간 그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이 걸려 자빠질 수 있어요. 신앙적으로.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낮춰야 되는 겁니다. 그게 가장 안전한 겁니다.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위치는 십자가 아래로 내려와야 되겠죠. 십자가 아래로 내려왔다면 두 번째는 십자가 뒤로 숨어야 되겠죠. 항상 주님 아래서 주님 뒤에서, 그게 우리의 위치입니다. 자기를 드러내면 안 됩니다. 아, 자기를 통해 엄청, 엄청난 큰 일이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아, 제가 좀 그러면 안 되죠. 예. 아, 주님이 하셨습니다. 주님이 하셨습니다. 예, 그게 안전한 겁니다.